지금 시작할 때가 지금 몇 시인데 호스트는 왜 아직도 안 오냐?
이 연기를 해야 될 때도 있습니까?
이런 거지. <laughs> 이럴 때 프로그램 뭐야 이거 장르가? 장르가 뭐야? 백 분 토론이 시사야?
아니. 그래서 오늘 누굴 만난다는 거야? 에?
사십 대 남자 중에서 가장, 어, 사십 대, 사십 대.
사십 대야?
사십 대 남자 중에서 가장 귀여운, 그리고 얼마 전에 드라마죠. 모범택시에서 시청률 이십일 퍼센트를 찍은.
어, 야. 예.
아, 그래서 이제훈 씨를 모셨다 이거지.
아, 아, 예, 예.
이제훈 씨. 밥, 네.
근데 이제훈 씨를 이렇게 모셔놓고, 오늘 원래 다섯 시에 녹화 시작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제훈 씨 일찍 오셨고, 다들 일찍 오셔가지고, 어, 기다리고 있는데 저쪽에서 일이 오늘 몇 탕을 뛴 거예요.
그 얘기를 또 왜?
그냥 저기서 막 해가지고 막 계속 끝난다, 끝난다 그러고 막, 근데 이제훈 씨는 이 점잖은 사람이 막, 예민한 사람이야.
와, 나는 배우가 기다리는 방송 처음 봤어요, 진짜로.
아, 아, 오늘 처음 뵈신 거구나, 두 분은.
이제훈 형님
네네.
네.
봤던 척 하지 마세요.
아, 저는 전에 뵀었죠.
아유, 그럼요.
에이.
김은희 작가님 때문에 또 강연도 많이
예, 예.
아, 그, 저,
그때도 보고,
했었고, 네.
아, 형수님 때 본 건 인정.
우리, 아니, 미친놈이에요?
예.
<laughs> 오늘 컨셉이 미친놈이 컨셉이에요?
맞아, 맞아.
아, 그때 무한, 무한, 무한도전,
무한도전에서,
뭐?
무한도전 때도 같이,
아, 같이 나왔어?
네.
무한상사 그때 출연을 해주셔가지고, 맞아.
네.
어.
감독과 배우로서 만났죠.
네, 네, 네. 아, 제가
네.
그래요?
방송 중에 이렇게 또 야마돌기를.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니, 나 진짜 근데 우리 이제훈 씨는 참 대단한 사람인 거야.
음.
진짜 대단해. 나는 이제훈을 한국의 로버트 드니로라고 생각한다.
음.
로버트 드니로 아시잖아요, 그 배우.
알죠, 알죠, 알죠.
뭐, 처음에 뭘로 떴죠? 택시 드라이버.
택시드라이버, 택시드라이버, 택시드라이버.
이분 뭐죠? 모범 택시.
아, 네네.
난 오늘 할 일 다 했다.
어디서 뭐 또 몇 개 주워 들었나 보다.
아, 근데 진짜 연기 그분 대단하잖아요.
예.
아,
예.
이제훈 씨 연기가 난 그 정도, 그와 비견할 만한 한국 탑이라고 저는 봅니다.
어유.
아, 이제훈 씨는 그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파수꾼.
아, 네네.
파수꾼.
아, 영화 파수꾼.
안 봤으면 바, 바로 지금 여러분도 혹시 보시다가 끄시기 바랍니다.
진짜. 예, 예,
파수꾼부터 보고 오세요. 어, Movie of the Life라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인생 영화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어, 네.
예.
저는 전 주저하지 않아요. 고민하지 않아요. 아니, 파수꾼인데 무슨 고민하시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 무슨 고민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컨셉이 뭐예요?
아니,
미친놈이에요? 사기꾼이에요? 아니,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아니, 아니 형님 안 봤어요, 형님?
컨셉이 뭐예요, 오늘? 아, 진짜.
나는 이 영화에 감명받은 나머지 이제훈 나오는 저 사냥의 시간인가 그것도 봤어요.
아, 정말요.
왜?
어,
그거 하나 봤네요, 지금.
Because of you.
네.
당신 때문입니다, 봤던 게.
야,
네, 예. 제가 정영진 씨를 아는데, 이분은 잘 안 봐요, 그런 걸.
음.
이분은 안 보고, 시그널도 안 봤죠.
시그널? Drama of the Life라고 하죠. <laughs> 내 인생의 라이프, 아니, 내 인생의 드라마가 있다면 시그널이에요. 아, 조진웅 씨 아, 좋아하세요?
아니, 좋아하죠.
저는 싫어해요.
왜요?
이제훈 씨와 같이 연기했는데 그분이 연기를 이제훈만큼 하더라고. 난 그게 싫더라고. 야, 나 우리나라의 연기 난 이제훈이 나 탑인데 그 비슷한 연기조차 난 싫더라고.
어.
만약에
아.
네.
다음에 조진웅 씨 여기 오면 어떡할 거예요?
조진웅 씨가 여기 오신대?
네.
예, 오면 어떡할 거예요?
그럼 또 라이프.
그러면
<laughs>
어글로리 화이팅!
이제훈 씨의 연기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이게 묘하게 그 안에 이렇게 뭔가 좀 유- 유약한 이미지로 둘러싸여 있는데 그 안에 야수성이 있다.
아,
네, 그래서 좀 남자의 날것들이 가끔 툭툭 튀어나올 때가 있어요.
아,
뭐 그런 데서 우리가 좀 매력을 느끼지 않나.
어, 과찬, 과찬이십니다.
유약함으로 약간 포장되어 있지만, 음,
음, 음. 그러니까 포장은 그렇게 보고 사람들이 딱 접근을 했다가 약간 꽃미남 이렇게 갔다가 그 안에서 팍 나오는 그 야수성
음,
어.
같은 게
아하. 가장 잘 돋보였던 작품이?
역시 시그널이지. <laughs> 역시 우리 김은희 작가님의 시그널.
그렇죠.
아, 자, 이제 슬슬 일단 시간도 되고 했으니까
예. 네. 아, 예, 예, 예.
네.
좀 본격적인 얘기 좀 나눠볼까요, 우리?
네.
예.
네, 우리 이제훈 씨 이 정도 했으면 사실 어느 프로에서도 이 정도까지는 안 하잖아. 그죠?
음.
됐잖아요.
이제 앞으로 독한 얘기 한다는 얘기야.
음, 뛸 만큼
네.
마음의 준비를 해.
뛰었다.
네.
네.
어, 그렇지.
이제훈 씨가 일 인 기획사입니다. 일 인 기획사를 하시는데 이유가 당연히 저는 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나 세간에선
네.
음.
이거 돈 또 고른 거 아니야?
아, 아.
이런 바보가 니네 댓글 그거 쓰이고 있잖아 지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얘기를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음.
돈, 음.
어, 뭐, 일 인 기획사를 차린 게 사실 뭐 큰 뜻은 없었고요.
음.
음.
저는 연기를 평생 하고 싶은 사람이니까.
아.
아,
근데 연기자로서 연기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매니지먼트가 필요한 거는 기정사실이고, 예.
맞지만,
근데 제가 기존에 있던 소속사를 나와서 다른 소속사를 갈지 아니면 혼자 할지에 대해서
아하,
음.
고민을 좀 했어요.
음,
그러면서 어, 내가 다른 회사를 갔는데 만약에 이, 삼 년 동안 같이 잘 지내다가 또 재계약을 하게 되는 또 비즈니스적인 어떤
음,
그치.
상황이 생기는데, 근데 만약에 그게 서로 또 마음에 안 맞으면은 나는 다른 회사를 또 찾아야 되네?
아, 갈등 생기고, 아하,
이런 게 앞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부분에 있어서,
안 돼, 안 돼.
아.
아, 그럴 바에는 처음엔 좀 힘들더라도
차라리.
어.
음.
혼자 한번 시작을 해보자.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근데 그래서 그 선택은 후회하지 않아요?
네. 그 선택에 있어서 어, 이제 회사를 운영을 하고 한 지 이제 이 년이
네.
예.
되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소-, 솔직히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호기롭게 시작한 했지만
음.
음.
이제 같이 하, 함께하고 있는 식구들, 그리고
음.
음.
인생을 뭔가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
그렇죠.
아.
월급도 줘야 되죠.
그렇지.
그리고 임대료도 나가야지, 차량 리스비에 운영에 대한 어떤 고정비가 이게 있으니까 이런 게 너무 현실적인 거죠, 저한테.
<laughs> 어, 월급날 며칠입니까, 거긴?
월급날이 이제 오 일입니다.
오 일이면 한
아.
네.
삼 일부터는 잘 안 오죠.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니까 재밌는 건 제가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아, 연기에 혹시 집중을 조금 못하거나 이러진 않겠죠?
연기에 더, 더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월급을 줘야 되니까.
왜냐하면 연기를 내가 이걸 해내지 못하고
응.
아, 그럼 안 돼.
만약에 쓸모 없어지면은 이건 다 사라져 버리게 되는 거니까.
아, 아,
그래서 진짜 그 어느 때보다 제가 하는 이 연기에 있어서 너무나 제일 중요하다라고 느끼고 매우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혹시 그럼 그것 때문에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 그 작품에라도 나가서 이 연기를 해야 될 때도 있습니까?
이런 거지.
어머, 왜 그러세요?
이런데, 이런데. 이거 마음에 안 든데 오,
여기는
네.
오신 거야.
이거, 이거 한다고 무슨
<laughs>
어, 이제, 어, 뭐 진행자가 어
돈을 얼마 준다고.
네.
삼십 몇 분 늦어가지고 선글라스 끼고 와가지고 뭐 자기 작품 보고 하나도 없고.
어글로리 화이팅!
우리 녹화 전에 박정민 씨한테 전화했어요.
음.
박정민 씨, 파수꾼에 같이 나왔죠?
네.
네.
<laughs>
진짜. 아, 박.
야, 진짜 얕다.
어.
얕은데.
박정민 씨 나와서 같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요. 아,
어.
사냥의 시간.
같이. 어.
네.
네.
아니, 박정민 씨한테 우리 유튜브도 나오고 어디 많이 나왔는데 정말 얘 뭐가 없다.
음.
정말 여자가 없어?
아, 이제훈 씨가.
했더니 우리 둘은 만나면 그런 얘기도 안 하고요.
음.
그냥 정말 뭐가 없어요. 학교 다닐 때도 없었니? 그랬더니 재훈이 형은 그런 거리를 아예 안 만든대요.
에이, 말이 안 되잖아.
아, 근데 아, 진짜 그렇대요. 근데 물어보니까 없어.
아니, 아니, 이 얼굴로 태어났어요. 이 몸으로. 이, 이 얼굴, 이 몸으로 태어났는데. 에이! 그러지 마요. 아니, 여자친구가.
더 멋져지겠습니다.
아니, 연애는 많이 하셨다고 봐야 되겠죠?
알겠습니다.
아, 그럼요. 저도, 예, 뭐, 누구 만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네.
아, 여, 연예인도 좀 많이 만나보시고.
저는 제 어떤 연애에 대한 기준에 있어서 제가 일하는 일터에서는 안 만난다는 어떤, 왜냐면은 만약에 잘 되면은 너무 좋겠지만
네. 안 만난다는 원칙이 있어요? 응.
아, 그렇지.
안 돼서 만약에 좀 헤어지면 다시 못 보잖아요. 일을 같이 할 수 없잖아요.
아, 괜찮아, 요즘에.
그리고 자주 맞을, 어, 이제 맞닥뜨릴 거 아니야.
네.
뭐 시상식이나 뭐 이런데.
그러다 또 정들어요. 그러다 또 사귄 케이스도 많아요.
아, 그래요?
헤어졌다가
헤어졌다?
그렇죠.
얼마나 좋아.
그래요.
그럼요.
어, 그래서 올해 저의 목표는 네, 누군가와 만나서 또 이렇게 또 연애를 했으면
아,
결혼하, 어.
좋겠다.
난 정말 이런 사람은 안 된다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뭐 도박? 뭐 약간 도박하는 이성은 조금 만나기 힘들다라든지.
음, 네네.
도박.
안 되는 사람은 뭐죠?
음, 어, 뭐, 그런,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좀 어른을 좀 공경할 줄 아는?
이제 이 말 나올 줄 알았어.
음.
예, 그리고 뭐 이제 좀 예의가 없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attitude가 좀 이렇게 들쭉날쭉하신 분들은 좀, 네.
어른을 공경할 줄 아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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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아, 그럼요. 아까도 제가 복도에서 잠깐 봤는데, 여기 소속사, 여기 일 인 기획사, 이 직원분들 있잖아요.
음.
이- 근데 복도에서 이제훈 씨가 앞에 서 있고 전부 엎드려 뻗쳐 있고 아, 두 명 머리, 머리 박고 있고 그랬어. 아, 예의를, 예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네요.
예.
아우, 진짜 기강이 확실히
예.
응, 응,
잡히긴 했어요. 저도 느꼈어요.
아, 쉽지 않네.
어. 아니, 지금 시작할 때가 지금 몇 시인데, 어? 어? 호스트는 왜 아직도 안 오냐?
어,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래서 예, 엎드려
그렇지, 그렇지.
아,
뻗쳐라.
아, 내가 그거 보면서, 아, 진짜 예의 바른 <laughs> 집단이다.
아, 예의.
여기 예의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네요.
아, 예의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예, 예.
아, 이거 정말 이건 참 들을 만한 얘기다. 저는 약간 사고 많이 치는 사람 좋아하거든요.
음.
뭔가 이렇게 어쨌든 이 연예인 혹은 뭐 배우는 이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많이 줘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좀 이런저런 사고도 좀 치고 뭐 이- 이러면 참 저는 좋아하거든요, 되게.
그렇게 사고 쳤으면 여기 못 나왔어요.
그렇지.
아, 그럴까?
그리고 그런 게 있잖아요. 헐리우드 생각하시나 본데, 어, 미국 사람들은 막 쳐도 사고 치고 막 사생활 다 저기 되고 막,
예.
음.
막 이상한 짓 하고 뭐가 뭐가 하고 막 그래도 머그샷까지 찍어도 다음 작품을
음.
또 나와,
하잖아요.
아.
맞아.
근데 한국은 진짜 딱 뭐가 의혹이라도 생기는 순간에
큰일 나요.
음.
어, 끝나요.
음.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배우로서?
솔직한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아니, 모든 사람들이 다 뭐 올바르게 살려고 하니까, 네, 올바르게 살지 않으면은 일을 할 수 없잖아요.
음. 음.
네, 다 여기 계신 분들 마찬가지잖아요.
아,
그렇지 않아요.
아,
그걸, 네, 뭐, 제 직업에만 뭐, 빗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아.
저는 아마 그거를 작품으로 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모범택시 속에서 이제 뭐 정의롭긴 했지만 뭐 나쁜 짓도 되게 많이 하면서
아, 많이 하죠.
음.
정의로웠거든요. 근데 전 살짝 여기서 또 다른 얘기인데
아.
네.
음.
모범택시 쓰리가 이제 제작이 되잖아요.
쓰리 제작돼요. 당연히 돼야죠.
네. 어, 그런데 제가 한 어느 인터뷰에서 봤는데 그 다음 주제는 코인을 주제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요즘 되게
음. 네네.
아,
코인이 <laughs>
코인, 아, 코인, 코인.
음.
그게
아, 코인 좀 하세요?
코인이요?
그래서 좀 저는 아니 좀 그래서 아
아니요, 지금은 뭐, 안 하고요. 예전에 한번 경험은 해봤어요. 네,
아, 어떻게 됐어요?
아,
궁금해서.
어떻게 됐어요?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네네네.
아, 코인 많아 보니까.
아!
네네.
왜 하필이면 코인이었냐 사실 되게 많잖아요. 지금 사회 문제가.
음,
근데 굉장히 이게 앞을 내다보는 선구안이 좀 남다르다라는 생각이 좀
아,
음, 음,
들어서 그게 좀 사실 궁금했어요. 이건 개인적인 호기심? 음.
어, 그러니까 선구안, 그런 건 사실 잘 모르겠고, 저는 배우고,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그
음.
음.
사람이 이루고 있는 어떤 집단, 그리고 그 구성원과 그 전체의 어떤 세상을 보는 거에 있어서 되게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뉴스도 많이 보고, 그래서
예, 예.
어,
뭐 경제 뉴스도 보고,
아, 그래요?
그래서 아는 거잖아요, 지금.
사회면, 그런 것들을 보면은 제가 배우로서 어떻게 살아가야겠고, 그리고 이런 부분을 받아서 작품 속에서 어떻게 또 보여줬으면 좋겠다에
네네. 어,
음.
대한 부분까지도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코인 막 이런 것들 때문에 막 이랬던 것들이 지금 막 전 세계에 특히 한국에 있는 분들이 되게 상실감, 상대적
음.
음, 네네.
박탈감 막 이런 것들을 막 느끼고 있는데 로또 아니면 코인인 거예요.
음,
특히 젊은 분들이.
음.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막 무리하게 마지막으로 영끌해가지고 다 모르겠고.
음.
그러면 삼 퍼센트 하는데 그런 거 못 들어봤어요?
이제 이런 거 말고 진짜 난 우리 제훈 씨의 생각이 너무 궁금한 게 많아요. 왜냐면 연기를 보면서 아 저건 어디서 나온 이 연기일까를 늘 궁금해하거든요.
음, 네.
예를 들면 우리 사회의 어, 가장 큰 갈등의 원인이 뭐라고 혹시 보시는지?
아니 이제 이게 프로그램 뭐예요? 이거 장르가? 장르가 뭐야? 백분 토론이 시사야?
아니,
제가 볼 때 이제훈 씨는 앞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딱 거기에 출연자가 누구예요? 정영진입니다. 그
아니지.
이 새끼 진짜 영 형편없어.
아니 아무리 우리가 어그로리라고 해서 그 자꾸 이렇게 어그로만 끌어서 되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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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 이제훈 씨의 속마음을 얘기한 거예요.
아, 우리가 이제 저 섭외할 때는 어글로리라고 개, 저 배우분들께
빛나는
예.
말씀드리고요. 아, 저희끼리 이제 어그로리로 합의는 끝냈습니다.
네. 네, 네.
예.
아, 어그로, 어그로 이제 이끈다 뭐 이런 거예요.
네.
어그로예요, 우리는.
어그로로.
예.
네.
혹시 이 방송 끝나고 나서부터 내 연락 안 받는 거 아니지?
어,
난 그거 제일 궁금해. 약속해줘.
아니면 이럴 수 있죠. 누나 거기서 탈출하셔야 돼요.
전 유력하다고
아,
네네.
봅니다.
네.
예.
아.
네.
아니, 근데 뭐, 이런 방송도 한 번씩은, 그죠?
네네.
몇 년에 한 번 정도는 나올 수 있잖아요.
어, 저는 되게 신박하고 재밌는 프로그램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잘 받아주는
아,
네.
게스트여야겠죠?
여기에 제일 어울리는 게스트가 누구 있을까요? 혹시 생각나시는 분 있습니까?
어, 아까 말씀하셨던 박정민 배우?
박정민,
네.
네. 이동휘 배우? 네.
이동희 씨.
음.
네네네.
너무 좋아요.
아, 지금 이제 그러면 그 택시 그거 준비하고 계시고, 다른 작품도 혹시 또 같이 영화요?
네. 지금은 영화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아, 그렇습니까?
유해진 선배님이랑 같이, 네.
무슨 작품이야?
모럴 해저드라는
아, 아, 아.
모럴 해저드.
그게 옛날에 있었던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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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네. 네네네.
음.
그죠.
아, 형님한테도 뭔가 좀 제안이 왔었었나요?
아니, 난 소문만 들었지. <laughs> 제가 사실은 지금까지 제가 방송을 계속하면서 적지 않게 나름 했는데, 이런 대본은 처음이에요.
모르겠네. 네. 음.
앞에 오프닝이 있고 두 번째 장에 애드립이라고 써져 있어요.
뭔데?
애드립. 내 건 이상하다. 어, 어, 애드립.
그래요? 애들 친해 그냥 형? 뭐죠 그게?
이제훈 씨의
아, 어머, 이게 언제예요?
네네.
이 뭐 토끼 백구상이다, 토끼상이다, <laughs> 뭐 이 논란 막 이런 게 있는데 이런 약간 이 표정을 좀 지어주시면 안
네네.
아,
될까요? 어, 어.
어, 토끼 모자를 또 쓰고 있어서.
아, 야, 이런 걸 해주신다.
일단 그러면 토끼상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야, 이제훈 씨한테 이런 걸 우리가 시킨다고?
예, 카메라를 봐주시고 여기 이 카메라가 되게 좋은 카메라예요. 한번 이제 먼저 토끼상 먼저 가겠습니다.
나는 못 보겠다. 나는, 나는 못 본다. 나는 못 봐.
좀 이렇게 좀 이게, 아, 토끼는 뭐라고 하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특히?
감독님, 감독님 그러고 있지 마시고요. 한마디 하시면 안 될까요?
제가 볼 때 오늘 이 시간부로 우리 남부장님은 차단하실 거예요.
어.
<laughs> 아, 이 눈은 안 봐.
자, 그럼 백구상.
네.
네.
야, 이건 좀.
했나요? 아,
아, 그리고 저는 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이제훈에게 허광한이란 그 대만 배우가 있어요.
아. 음. 어?
아, 네네네.
허광한이라고.
아, 나 화강한이라는 줄 알고. 허강한?
허광한.
허광한?
네네.
되게 유명한 배우인데요.
네.
아, 되게 유명한 배우예요. 대만에서 아주 핫스타예요.
네, 대만에서.
근데 우리나라에 왔는데
네네.
응.
이제훈 씨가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얼마 전에 그 백상 시상식에서
허강한?
네.
둘이 나가서 시상식을 이제 시상자로 섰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사실 보통 여배우, 남배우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둘이 쓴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 배우랑 쓴다고.
어, 네. 네.
심지어 이제훈 씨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쪽 스타일리스트한테 연락을 해서 허광한 씨랑 옷 맞추고 싶다고 뭐 입냐고 물어까지 온 거예요.
<laughs>
어, 왜?
어,
네.
그니까 게다가 음, 게다가 허광한 씨가 얼마 전에 영화 개봉을 했는데 그 영화 개봉할
진짜 팬이구나. 그죠? 어.
어.
때 배우가 그 개봉 너무 축하한다고 사랑해요.
음.
그래서 영상 메시지까지 보냈어요. 그래서 허광한 씨 지인에 따르면 너무 고맙다고, 그도 너무 이제훈 씨 사랑한다고.
아, 아,
대체 그 매력이 뭘까요?
아, 허강한.
저는 음.
네.
음.
어, 우선은 허광한이라는 배우를 그 드라마 상견니를 통해서 알고 있었고, 너무
음.
음.
연기도 잘하고,
음.
네네네.
어, 진짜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 근데 한국에 이렇게 또, 어, 홍보차 또 시상식을 오셨는데, 제가 또 같이 무대에 쓰는 어떤 또 기회가 생겨서 잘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예. 근데 제가 뭐 그렇게 막 잘해드리거나 그러지는 못한 것 같고,
음.
그래서 옷을 커플로 맞춰 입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예, 왜냐면은 준비된 게 그렇게 많지 않으셨을 것 같고, 예, 그분이 입으신 스타일에 그냥 저도 그냥 잘 묻어나게 하면은
아.
음.
그 그림이 더 좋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또 이제 메리 마이 데드 바디라는 영화가 이제
음. 아, 허강한님.
음.
대만에서 굉장히 인기를
아, 이번에 개봉, 이번에
음.
네, 했는데 이제 또 한국에서도 개봉해서 그래서 잘 됐으면 하는
개봉하죠.
음.
뭐 마음에, 예.
전에 어디 시상식에서 구교환 씨, 네, 아, 같이 한번 작품하고,
네네네.
음.
이번에 하셨잖아요.
아, 구교환.
맞아요, 맞아요.
탈주.
네,
네.
음.
그래서 그 구교환 배우님을 알게 돼서 그분한테 빠져서
음.
네.
모든 필모그래피를 다 보고 작품을 같이 하고 싶은데 진짜 우연치 않게 또 그 청룡
또 빠졌어. 또 빠졌어. 네.
네,
영화제
네.
네.
시상식에 가서 그렇게 제가 어필을 해- 했죠.
아.
그리고 나서 시나리오를 드렸는데 같이 하게 돼서 진짜 너무 신기하고 행복했어요.
네. 음.
아, 그러면 원래 탈주에 먼저 캐스팅된 건 이제훈 씨였고, 거기서 이제 구교환 씨를 추천한 거예요.
음, 네네네. 어, 네네네.
아니 근데 이제훈 씨 왜 다 남자 배우만 좋다 그래요?
아, 그거 이상하게 끌고 가지 마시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난 진짜
예, 그렇게 갈 건 아닙니다.
네.
하고 싶은, 같이 로맨스 하고 싶은 여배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네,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뭐야, 이게.
어, 어글로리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아, 약속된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훈 씨 모시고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요거 하나 해달라고 지금 나, 몇
아, 뭐, 뭐,
아, 그래요?
장.
뭐?
그래요, 그래요. 알겠어요.
예, 요거 하나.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예. 구교환님 굉장히 친하고요. 그 다음 박정민님 또 대단히 절친입니다.
음.
아.
정말 누구 하나 선택하기 쉽지 않죠. 박정민과 영화를 찍겠습니까? 같은 시간에 만약에 스케줄이 잡힌다면 구교환과 드라마를 찍겠습니까? 과연 이제훈의 선택은 단 한 명만 고를 수 있습니다.
아.
나머지 한 명과는 이제 원수가 되는 거겠죠.
난 박정민한테 문자 보낼 거예요.
자, 이제훈의, 이제훈의 선택은 오로지 그의 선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네. 아, 이건 그냥 한 번에 딱 해서 하나, 둘, 셋 하면.
그렇죠. 하나, 둘, 셋!
구교환 미안해 형.
어.
박정민. 네.
아, 예.
오.
아, 구교환 씨가 좀 잘 안 맞아요?
아니요.
안 맞죠?
아, 성격이 조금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왜냐하면 박정민 배우 아니요, 여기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
돈을 잘 안 쓰시고.
네.
박정민 배우를 선택했다고 해서 교환이 형이 뭐 화가 난다거나 뭐 삐지거나 이런 사람이 절대 아니거든요.
네. 음,
아.
네네.
음, 그거 이제 구교환 씨한테 저희가 직접 와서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어보겠습니다.
근데 나오질 않을 텐데 뭘 여쭤봐요.
네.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진짜 마지막입니다.
네.
정말 내가 좋아하는 야구팀이 있으시죠?
네네.
제가 알기로는 기아 타이거즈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올해 한국 시리즈 우승, 그리고 뭔 타이거즈야, 내 작품이 더 중요하지. 내 작품의 시청률, 시청률 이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내 작품 시청률 이십 퍼센트 대 기아 타이거즈의 우승! 한국 시리즈 우승. 그리고 그 우승컵을 직접 이제훈 씨가 <laughs> 타이거즈에 이렇게 딱 드리는 그런 그림입니다.
네. 네.
아, 예.
하나, 둘, 셋!
기아 타이거즈 우승 가자!
와.
가자!
아, 야.
아, 진짜.
아, 제발, 네, 올해도 화이팅 해주십시오.
아, 야구 그렇게 좋아해요?
네, 제가 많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네, 시즌 초반, 중반까지 보고, 이렇게 좀 마음이 아플
아.
기아?
때가 굉장히 많지만, 올해도 열심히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래?
끝까지요.
와, 진짜요?
화이팅 해주십시오. 네.
와. 그럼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이 회식 한번 해요?
야.
그럼 무조건 갑니까?
회식이요? 불러주실까요, 저를?
그럼,
네.
어, 이제훈 씨는 당연히 모시죠.
그럼, 그럼.
어, 예. 불러주시면은, 네.
이제훈 씨.
예.
네.
하여튼 이제훈 씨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아유, 아닙니다.
예, 너무 고맙고 다음에 정말 최고의, 예, 작품으로 저희에게 와주시면 저는 그냥 정말 시청자로서 엄청나게 감동하면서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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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훈님 오늘 너무나 고맙고요.
네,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어글로리 화이팅!
네, 아유.
감사합니다.